시작은 혼자였지만 성장은 함께. 쉴 틈 없는 전투, 시대를 건 전쟁, 그 정점에 아키에이지 워 대규모 업데이트, 그 찬란한 시작, 더욱 빠른 성장, 성장 서버 루키우스 오픈, 경험치와 골드 버프, 본서버 이전까지 루키우스의 또 다른 혜택, 성장 장비 지급, 그리고 영웅 장비의 기회까지. 시대를 지배할 단 하나의 빛, 신규 직업 등급 태초, 그리고 끝나지 않는 혜택. 12월 13일 모든 대행자분들께 드리는 아스티의 감사 선물. 접속만 해도 합성 제시도권 3종은 물론 감사의 마음을 담은 특별한 마일리지까지. 빛나는 성장으로 이 시대를 지배할 당신, 지금 여정을 시작하라! 아키에이지 워 대규모 업데이트, 지금 다운로드.